자, foolproof 나왔고요. 답은 D번이고 even though carbon fourteen method of dating old product. 오래된 물건, 시간이 오래된 물건의 dating, 연도를 측정하는, 연도를 재는, 연도를 측정하는 탄소 십사 번 방법이라는 것은 not foolproof, 완벽하다, 허점이 없다. 오케이? 아이고, 거꾸로 설명했네. not이 붙었으니까 foolproof 완벽하다, not이 붙었으니까 완벽한 건 아니지만 양보절 나왔고 그것은 best method, 가장 적절한 방법이다. 현재까지 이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여러분 혹시 이런 거 들어봤어요? 방사능 동위 원소법 또는 반감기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탄소 십사 번 이 원소를 가지고 이것이 반감 줄어드는 그 기간을 재가지고 어떤 뭐 돌이라든지 뭐 문화재라든지 여러 개 있겠죠. 그림도 될 수도 있고 아, 이게 천년 됐다, 이천 년 됐다, 그거 지금 재어진다, 측정할 수 있다. 지금 그 얘기죠. 자, 우선 이거부터 보시면 foolproof인데 이 proof라는 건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이 어떤 단어 뒤에 proof가 붙으면 이게 저항한다는 거야. 못하게. 그래서 waterproof면 물에 저항하는 거니까 방수란 뜻이고요. foolproof잖아. 그죠? fool이 어리석다, 바보란 뜻인데 어리석은 것에 저항한다는 얘기는 아무리 기초적인 지식이 없는 사람이 와서 본다 하더라도 무엇하다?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완벽하다 또는 허점이 없다. 잘 나옵니다. 제일 잘 나오는 거 waterproof를 제일 많이 보겠죠. 자, culpable, guilty, censurable 비난할 만한. 요게 이제 유죄란 뜻이고 censure가 기소하다, 비난하다는 뜻이니까 자, fallacious, inhonest, untrue, incorrect, faulty. 이 단어가 난이도가 있네. 이 fallacious, 이게 부정확한, 허점이 있는. 이게 여기서 나온 거냐면 이 fall에서 나온 거야. fall이 이게 떨어진다는 뜻이잖아. 떨어진다는 거는 물체가 떨어지는 것도 떨어지는 거지만 어떤 기준이나 그것에 못 미친다. 거기서 확장된 단어고요. 자, flagrant, 눈에 띄는. 이 flagrant에서 여러분 flag, 이 flag 보이죠? 이 flag 뭘까? 깃발이란 뜻이잖아. 어디다가 깃발을 갖다가 내세우면 눈에 잘 띄겠지. 그래서 눈에 띄는 flagrant, obvious, overt, blatant, evident. 자, infallible, 완벽한, 허점이 없는. unerring, error-free, impeccable, infallible. 요건 여러 번 나왔죠? 요게 이제 흠집이란 뜻이었으니까. 에러가 없다, 에러가 없다. 이렇게.